안녕하세요. 전희준 목사입니다. 이 시간은 사사기 한눈에 보기입니다. 사사기는 이제 약속의 땅에서 본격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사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하여 세운 지도자인데요. 사사기의 이야기들은 반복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악, 심판, 회개, 구원, 다시 죄악, 이렇게 반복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 패턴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예를 들어서 보여줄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는 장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장면입니다. 사사기 삼 장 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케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처하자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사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사사기 삼 장 십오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자, 이렇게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셔서 사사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사사기에 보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범죄를 해요. 그렇게 범죄, 심판, 회개, 구원, 이 구조가 반복됩니다. 자, 이 사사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두 가지 중요한 주제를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주제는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문제가 있으면 마음이 급해져요. 그래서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런데 문제가 해결되고 평안해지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십상이죠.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사사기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사기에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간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는 한편으론 이렇게 순환 구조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하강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 순환되는 이들의 죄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점점 더 커지게 된답니다. 처음엔 괜찮은 사사였다가 나중에 악한 사사가 되어버린 기드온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그 이후의 사사들은 점점 더 타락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이고요. 나중에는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께 부르짖지도 않아요. 두 번째로 이 사사기는 이렇게 타락한 우리 인간에게는 구원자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육 장에서 삼손의 이야기와 함께 사사들의 이야기가 마무리되는데요. 그 뒤로 십칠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이 사사시대에 얼마나 끔찍한 일들이 일어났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제가 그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지만 너무 끔찍해서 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잔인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십칠 장부터 이십일 장 사이에 똑같은 구절이 네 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러한 사사 시대의 타락상은 그들에게 왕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는 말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올 때까지는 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릴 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왕이 다스리는 시대로 이스라엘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다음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왕정시대를 다루고 있는 사무엘서로 이어집니다. 잠깐! 그 전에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어떠함을 살짝 예표하고 있는 다윗의 조상들의 이야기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다음 이야기는 룻기로 이어집니다.